자, 디딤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이 페이지 두 번째 나라는 청, 근대화의 길을 모색하다. 영국한테 쳐 까지니까 이제 나라가 너무 살기 어렵겠죠. 그러니까 이제 기존의 방식과는 다른 새로운 방식으로 나라가 발전하길 원했을 겁니다. 근대화의 길입니다. 자, 어떤 방식으로 주장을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등한 세상을 바라며 태평천국 운동이 일어나다. 자, 아편전쟁 이후 청정부는 영국에게 지불할 배상금, 자, 난징조약 맺었을 때 배상금 엄청나게 많이 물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마련하기 위하여 농민에게 많은 세금을 부과했다. 나라가 어려우면 그 짐은 농민들이 다 떠안는 거죠. 이로 인해 생활이 어려워진 농민은 여러 지역에서 반란을 일으킵니다. 자, 이, 이러한 상황에서 홍수전이라는 사람입니다. 자, 밑줄 치고 별표 칠게요. 만주족이 세운 청을 몰아내고 모든 사람이 평등한 세상을 만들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주장하며 태평천국 운동을 일으키게 되죠. 천팔백오십일 년에. 어, 자, 그래서 태평천국 운동은 첫 번째 어떤 걸 내세우냐, 남녀평등. 우와, 급진적인데요. 근대화입니다. 두 번째 신분제도 폐지. 이것도 급, 급진적이죠. 그 다음 세 번째 토지의 균등 분배. 자, 이거 세 개 내용 전부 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 이 시기에 청나라에서는 굉장히 개혁적이고 급진적인 내용입니다. 을 주장하며 농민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았다. 쉽게 보면 우리나라의 뭐랑 좀 비슷합니까? 동학농민운동이랑 좀 비슷하죠. 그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 태평천국 운동이 확산되자 중국번, 이홍장 등의 한인 신사층은, 신사가 뭐였습니까? 청나라의 주요 계층이었죠. 층은 의용군을 조직하여 이를 진압하게 되었다. 여기에 외국 군대가 간세, 가세하면서 태평천국 운동은 진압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청은 아편전쟁과 태평천국 운동을 겪으면서 서양 무기의 우수성을 깨달았습니다. 자, 아편전쟁에서 엄청나게 졌죠? 서양 무기, 와, 대단하다. 그 다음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할 때도 외국 군대가 가세했죠? 이때도 서, 서양의 무기를 받겠지. 그러니까 대단하다. 그러니까 이걸 진압했던 이 사람들이 그대로 일로 옵니다. 진압할 때 했던 사람들. 중국번 이홍장 등은 대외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청을 부유하고 강한 나라로 만들어야 된다고 주장을 하면서 뭐라고 주장했겠습니까? 우리 무기도 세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겠죠.
자, 그래서 이들은 중국의 제도와 문화는 유지하면서 서양의 문물과 근대적 무기 제조 기술을 받아들여 부국강병을 이루고자 하였다. 이걸 우리는 양무운동이라고 하는데, 이 내용을 네 글자로 하면 중체, 몸은 중국어, 서용, 쓸 용자, 그 무기나 이런 것들은 서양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 우리나라 거랑 좀 비슷한 게, 우리나라에서도 구한말 시작할 때쯤에 동도, 법도는 동쪽 거, 우리나라 거, 서기, 기술은 서양 거, 서양 거, 이런 흐름이 있었죠. 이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때도, 이때도 여러분들 우리가 뭐 별기군도 만들고 하면서 기술 양성에 되게 힘을 기울였죠. 제도는 우리 걸로 하면서. 자, 그렇게 해서 비슷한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에 무기공장, 조선소를 세우고 광산 및 제철 산업을 발전시켰다. 우리나라도 똑같죠. 그러나 양무운동은 정치 제도의 개혁을 소홀히 한 데다가, 그러니까 제도가 옛날 거면 나라가 발달하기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청정부도 이를 체계적으로 추진하지 못했다. 이건 양무운동의 한계점이 되겠죠. 결국 양무운동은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한 채 이 양무운동의 실패했음을 결정적으로 나타내준 사건이 뭐냐면, 여러분들 이미 배웠습니다. 청일전쟁 배웠죠? 천팔백구십사 년에 청일전쟁에서 청나라가 패합니다. 무기를 발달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일본한테 졌다는 거야. 그쵸? 자, 그러니까 이것만으로 안 된다는 거지. 이 청일전쟁을 기점으로 해서 양무운동은 실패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순서가 되겠죠. 뭡니까? 몸은 중국 걸로 놔두고 기술만 바꿨더니 일본한테 졌어. 그럼 이제 무슨 얘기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몸도 바꾸자, 제도도 바꾸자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오케이? 자, 우리나라에서도 나온 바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양무운동의 실패로 끝나자 지식인을 중심으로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하다라는 주장이 나옵니다. 순서 알겠죠? 논리 알겠죠? 자, 이걸 주장했던 사람이, 자, 중국식 이름이 나오네요. 캉유웨이, 량치짜오 등은, 자, 본보기가 뭡니까? 여러분들 본보기가 뭡니까? 일본의 메이지 유신. 일본의 메이지 유신이, 메이지 유신이 일본의 근대화 개혁인데 싹 다 바꾼 겁니다. 을 본보기로 하여 정치제도의 개혁을 주장하였다. 자, 개혁의 중요 방향은, 자, 이제 그래서 제도도 바꿉니다. 여러분들 입헌군주제 많이 들어봤죠?
원래 청나라 황제 국가인데 이제 입헌군주제로 바뀌겠다는 얘기야. 입헌군주제를 바탕으로 하여 정치개혁과 전반적인 제도개혁을 실시하고자 했습니다. 자, 이에 과거제 폐지, 그 다음에 서양식 교육 도입, 군사제도 개혁 등 근대적인 개혁을 추진했다. 이를 우리는 변법 자강운동이라고 합니다. 여기 이름에서 알 수 있겠죠. 법과 제도, 법과 제도를 변화시키겠다. 오케이? 자, 그러면서 우리끼리 스스로 강해지겠다 라는 변법 자강운동입니다. 아까는 양무운동, 무기만 발달시키겠다 였지. 이제는 법도, 법과 제도까지 바꾸겠다. 자, 그래서 서태후 등 보수 세력 역시 부국강병을 위한 개혁의 필요성을 인정했으나 이들은 이렇게 개혁파한테 흐름이 여론이 형성될 경우 자신들의 권력이 뺏길 것을 우려하여 정변을 일으켰고 결국, 결국 개혁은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수 세력의 반발이죠. 결국 이것 때문에 실패하게 됩니다. 언제나 나라가 변화시킬 때는 그걸 반대하는 기득권층은 존재하게 됩니다. 맞죠? 이것 때문에 실패하게 됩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